자, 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일 교시 거를 해보면 우선은 X라인이나 라인으로 기준선을 그려줍니다. 전체 치수 한번 파악을 해보면 백오십에 구십칠, 그 다음에 높이는 백구다, 그쵸? 어, 요런 식으로 치수가 양쪽에 있을 때는 요런 것들을 잘 보면서 이제 해야 되겠죠? 다 했는데 전체 치수가 뭐 구십사에서 끝나거나 아니면 백구를 둘 다 요런 식으로 맞춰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치수들 잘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간격 띄우기로 평면도, 정면도 폭, 그리고 높이는 백구, 제일 큰 폭을 먼저 그려주시고 사이 간격은 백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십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 폭이 구십칠입니다. 구십칠, 구십칠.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사이를 이렇게 크로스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시고, 중간에 있는 사십오 도 선은 X라인으로 하셔도 되시고 상대 극좌표로 길이 이백에 각도 한 사십오 도 정도 되는 그런 선들을 또 작업하셔도 된다, 그쵸? 지울 때도 다 선택하고 시프트로 빼레만 선택하시면 또 한 번에 이렇게 전체 틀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눈에 보이는 치수부터 먼저 해보면 오십일에 백이십사 도가 꺾였다, 그쵸? 그러면 일단 기준선 오십일 먼저, 오십일 먼저 띄우고, 띄우는 금에 십구 요것도 같이 이렇게 띄워놓고, 이 선에서 지금 백이십사 도만큼 왔기 때문에 기준선이 있으면 얼마든지 회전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리고 각도가 영 도를, 여기를 영 도로 기준으로 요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예, 각도는 아래로 돼 있지만, 예, 그냥 양방향으로 백이십사 도 카피에 백이십사 엔터 치면, 아, rotate로 요 선을 돌려야 되는데, 예, 카피로 백이십사 도를 하면, 음, 요렇게 돌아간다, 그쵸? 이 선을 연장을 이엑스 엔터 눌러서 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또는 백이십사 도의 선을 그려도 됩니다. X라인으로 백이십사 도가 억각으로 이 반대각이나 이각이나 동일하기 때문에 rotate 회전을 하셔도 되고, X라인의 A 각도의 백이십사 도 선을, 무한한 백이십사 도 선을 여기다가 꼭 맞춰도 되겠죠.
X라인을 할 때는 방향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인다. 그죠? 그냥 백이십사 도 하면 요렇게 오고 마이너스 백이십사 도 하면은 영 도를 기준으로 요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예, 마이너스를 붙인다. 그런 쪽으로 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구십사만큼 가서 십구에서 팔십칠이다. 그러면 간격을 구십사를 일단 기준선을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팔십칠 도인 선이 지금 와야 되는데 어디가 기준인지 지금 살짝 모르겠다, 그쵸? 그럴 때는 이 선을 기준으로 돌렸기 때문에 이 백이십사 도 돌아간 선을 다시 한번 회전을 팔십칠 도만큼 시키시면 되겠죠. 그거의 시작점이 지금 여기기 때문에 돌려놓고 데리고 오시면 됩니다. rotate로 이 선을 뭐 중간점 잡아도 되고 뭐 요런 선 잡아서 거꾸로 다시 가는 거기 때문에 카피로 마이너스 팔십칠 도를 하면 이렇게 획 돌아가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각도가 없다 그러면 그냥 아무 표시 안 돼 있고 이렇다 그러면 요거는 그냥 구십 도로 보시면 됩니다. 각도 표시가 있으면 그 각만큼 되어 있는 거고, 별다를 게 없다 그러면 구십 도 또는 위에서 내려오는 그 연관선을 보시면 되겠죠. 자, 요거는 끝까지 가는, 아, 크기고, 요게 십구 있는 부분에 붙어야 되네요. 요쪽에. 네, 요렇게 지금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선을 이제 쭉 정리를 해보면 여기는 요거만 이제 남겨놓으면 되고, 여기도 이제 몽땅 다 지우면 되겠다. 그쵸? 자, 요게 일단 기본 틀이다. 그 다음에 간격 띄워야 되는 선이 이제 위에도 옆에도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 정리해주고 다 지워도 되겠다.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사십하고 우측으로 한번 원의 중심이 있는 위치네요. 사십이네요. 옆으로 사십이, 위로 사십. 여기 중심의 원이 이십칠짜리가 지금 반지름 이십칠짜리가 그려진다. 그쵸? 그러면은 뭐 얘네 두 개는 지금 중심선으로 바꿔주고, 여기는 지금 숨은 선으로 돼 있다. 그러면 중간에 끊고, 음. 자, 이런 애들도 대충 그냥 끊어놓고 선 정리도 중간중간에 하면서, 예, 합니다. 자, 연장 끊어, 끊을 때 이제 연장을 한다 생각하시고 적당히 중간 지점 끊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것도 지금 숨은 선이다. 예, 그 다음에 트림으로 요선 기준으로 다 지우고 다 지우고 일단 대충 지워놓고요. 사십이에 사십 한번 치수 한번 확인해보고 사십이고 위로 사십. 음, 시험 칠 때는 더 더 확인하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치수를 항상 하고는, 음, 한 번 더 혹시나 확인을 하는 게 좋겠죠. 이거 하면 이제 계속 그 선으로 연관된 선을 작업을 하기 때문에. <coughs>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더 이상 못한다 그러면 이제 우측면도로 넘어오면 되겠죠.
우측면도 보니까 요것도 지금 각이, 그쵸? 그 서로의 사이각을 지금 계속 잡고 있다, 그쵸? 그래서 그런 것들 할 때는 아, 기준선 어떤 간격에서 일단 지점은 얘들이 잡아줍니다. 어디만큼 간격이 띄어져 있는지 또는 어떤 지점에서 돌려야 되는지는 보통 이런 거리로 만들어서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그러면 삼십사만큼 떨어진 거리에 이십팔 도 선이다, 그쵸? 근데 이십팔 도가 이 구십 도 선에서 쟀기 때문에 X라인으로 해도 되지만 그때 각도 계산을 또 해야 되니까 그냥 기준된 선, 뭐 요런 구십 도 된 선에서 이십팔 도만큼 이렇게 카피를 해주시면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쵸? 항상 여기를 수평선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각도는 반시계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면 그냥 플러스 방향으로 가는 거, 그쵸? 그럼 요것도 지금 기준선은 여기인데 이렇게 가니까 그냥 이십팔 도만큼 회전만 해주시면 되고, 예를 들어 여기서 이렇게 반대로 간다 그러면 마이너스 방향으로, 시계 방향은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어쨌든 요렇게 다 하고 이엑스 엔터 두 번 눌러서 더 연장을 시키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높이가 아까 구십사만큼 된 부분이 끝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십삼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또 각도선이 왔다, 그쵸? 그러면 이 선을 또 어떤 지점에서 어, 오십육 도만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기준은 그 끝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 기준점을 못 맞춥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카피로 오십육 도만큼 거꾸로 갔다, 그쵸? 마이너스 붙여서 반대 방향으로 간 끝점을 데리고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똥 맞춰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그 지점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했고 얘들도 이제 다 지우면서 형상을 자, 완성을 해가면 선 다 지워야 되는 선들은 자, 요렇게, 어, <coughs> 두 세트만 요렇게 남겨놓고 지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보니까 저 끝에는 지금 숨은 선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뭐 이럴 때 브레이크나 트림이나 둘 다, 어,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시고, 브레이크로 두 지점 다 선택해서 지우셔도 됩니다. 자, 매치 프로 이런 거 써서 중간중간에 작업이 완료된 선들은 빨리빨리 해주시면 되고, 얘는 생각보다 그쵸? 우측 선들은 그냥 바로바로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아예 지금 외형선 작업은 거의 다 끝났고 숨은 선만 찾아야 된다 그러면 선이 많지 않을 때, 그리고 이제 원통이기 때문에 원통의 끝점 요거 하나 찾아주면 되고, 그 다음에 원통이 잘리는 지점 또는 그 밑에 지점인가요? 지금 보니까 선이 요 밑에네요. 모서리가 서로 교차되면서 지금 만나는 지점, 그 밑에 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원 잘리는 지점 하나, 그 다음에 뭐 중심선 좀 이따 하고 제일 밑에 있는 형상, 요렇게 지금 선이 네 개가 와야 된다, 그쵸? 그러면은 선을 보니까 제일 위에 있는 선 여기, 그 다음 선 얘, 그 다음은 요거, 뭐 그 다음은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선이 거의 뭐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선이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이렇게 숨은 선으로 바로 표시를 해주고, 여기 간격이 지금 육만큼 떨어진 간격이 살짝 떨어져 있다, 그쵸? 그러면 값을 정확히 내가 알기 때문에 그냥 바로 육 띄우셔도 됩니다. 알면, 어, 아니면은 저기 값이 없다 그러면 저 대각선 타고 와야 되겠지만 값을 알기 때문에 됐고, 그 다음에 저기 다 작업을 했다 그러면 트림 엔터 두 번 눌러서 자 이제 자를 애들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르고 뭐 얘들도 요 선을 기준으로 다 잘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반대쪽으로 돼 있네요. 어, 여기까지 돼 있고 자르고 얘들 다 자르고. 그래서 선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요런 식으로 온다. 마저 더 선을 바꿔주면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중심선, 예. X라인이나 뭐 선으로 쭉 이으셔도 됩니다. 근데 X라인으로 하면 포인트를 내가 바로 알, 알고 좀 웬만한 기준선을 이 지금 다 유추가 된다 그러면 그냥 X라인으로 선을 바꿔서 그냥 빡빡 빨리빨리 이렇게 콕콕 찍으셔도 됩니다. 포인트로. 자, 요런 데도 마저 정리를 해주고, 삼각형에 맞죠? 이렇게 지나가고 오고, 오고. 어, 대략 해놓고 또 위쪽을 보면, 위쪽은 지금 보면 치수가 하나밖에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치수를, 어, 요거 일단 해주고 나머지는 지금 밑에서 다 올라가는 선인데 나름 형상이 좀 각각 있기 때문에 서로 겹치지는 일단 않아서 선을 찾기는 좀 괜찮습니다. 자, 다시 외형선으로 바꿔서 라인을 이 모서리부터 좀 찾아주면, 모서리하고 일단 여기까지가 일 차 형상 하나, 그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이 차 형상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음, 요거 조금 있다. 네. 지금 보면 모서리 부분을 해줘야 되는 거, 요거하고가 아마 제일 먼저 나올 거예요. 요런 식으로 된 형상이. 자, 그러면 얘는 외형선부터 라인을 밑에서 쭉 그냥 올립니다. 어, 얘가 얘밖에 없다, 그쵸? 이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각도선 하면서 나온 선, 요게 이제 숨은 선으로 표시가 되고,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이 형상을 위에서 이렇게 눈 뜨고 쳐다봤을 때 보이는 모서리, 모서리들이기 때문에 얘들이 제일 높은 산 꼭대기라 생각하면 되겠죠.
자, 같은 좀 비슷한 부분에 선이 나왔으면 얼른 바꿔주고요. 자, 이 선이 바로 이거다. 옆에 높이가 같은 부분에 있다. 그쵸? 그럼 요거 당겨서 바로 폭을 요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지나갑니다. 맺히는 선은 직교선인데 지금 직교는 다 끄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만 해주고 모서리는 작업을 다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모서리가 지금 이렇게 만나는 이 나오는 모서리가 지금 이거밖에 없다. 그쵸? 어, 여기 중간선으로 얘밖에 없으니까 요거 해주고, 얘 이, 이 높이라든지 이런 폭이 궁금하다 그러면 얘가 지금 한 세트다. 그쵸? 얘가 지금 위에서부터 밑에까지가 다 형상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 끝선이랑 끝선이 이 형상에 지금 제일 크게 이렇게 반 잘라지는 부분, 그 부분에 있는 거고, 형상의 끝에도 요 끝선이 지금 온다. 그쵸? 그럼 요런 식으로 이제 한 바퀴 돌려서 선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작업하실 때는 선을 확 당겨서 그 화면을 확 당겨가지고 보시면서 정확하게, 어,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끊어주고. 자, 그러면 요런 형상이고 숨은 선까지 지금 됐다. 그러면 요거는 이따가 이제 그 중간 지점이기 때문에 모서리와 모서리만 연결을 해주시면 이 위쪽 부분은 거의 마무리가 됐다. 그쵸? 그리고 여기는 외형선이다. 그럼 트림으로 여기 끊고 끊고 끊고, 네, 어딘지는 아직 모르지만 대충 요렇게 그냥 작업까지 중간선까지 해주고요. 그리고 바깥에 숨은 선이 나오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물론 선이 지금 그 숨은 선으로, 어, 여기 외형선으로 표시가 돼 있지만 혹시 선을 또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어, 하고 나서는 또 항상 선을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자, 중간에 형상은 거의 다 했다 그러면 중심, 아, 저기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고, 요런 애들도 브레이크나 아니면 트림으로 끊었다가 다시 한번 그려주시거나 해서 선을 외형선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얘도 가다가 보니까 그 끊었다, 그쵸? 그러면 이거는 뭐 이제 브레이크를 한번 클릭하고 F 엔터 눌러서 첫 점, 두 번째 점을 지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또 끊어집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주시면 이 형상이 가다가 어떤 부분에 지금 가려서 보인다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지금 다른 형상이랑 같이 이렇게 뭔가 만나면서, 어, 형상이 이쪽이 이렇게, 이렇게 찌그러지듯이, 어, 이렇게 됐다. 그런 부분이겠죠. 그래서 큰 형상들 위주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요게 세트다, 그쵸? 요게 한 세트로 구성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숨은 선이 이쪽 지점이고 얘도 이렇게 한 세트. 각각 따로 한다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이 위쪽에 있는 평평한 부분은 자, 이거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높이, 같은 높이에 있는 형상입니다. 항상 한 바퀴 돈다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사각 틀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충, 어, 그 꼭대기 부분만 먼저 작업을 해놓고, 그 다음에 다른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타원하고 그런 것들 이제 작업을 해줘야 되겠다, 그쵸? 그리고 이 끊어지는 지점이 자, 여기다, 그쵸? 모서리가 아까 우리가, 어, 선을 하나 해놨는데 높 중간에 딱 이렇게 만납니다. 이 형상이 가다가 정면에서 봤을 때 저 뒤쪽에 뭔가 이렇게 타원의 형상이 이렇게 있나 봐요. 약간 이렇게 관통되다가만, 음, 끝에는 약간 막힌 그런 형상이기 때문에 요 모서리밖에 지금 없다, 그쵸? 그럼 요 모서리에 요게 이제 오는데 약간 각도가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된다. 그러면 얘는 지금 선이 막 되게 많지만 실제로 이 선을 여기 당기시면 이 만나는 선이 지금 있다가 타원이, 아, 요거 <coughs> 요거고, 잠깐만요. 선 하나 더. 저 끝, 끝선이네요. 그쵸? 음, 타원을 한번 그려서 같이 맞춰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했고, 요거는, 어, 요 앞에서, 그러니까 이 형상이 요 선인가요? 보자. 어, 제가 지금 너무 당겨놨나? 아, 이 윗선, 윗선이네요. 보자. 어, 아, 윗선이겠네요. 윗선에 그 작아지는 부분하고 요 선을 당겨야 되는데, 우선은 타원을 먼저 한번 그려보고 연결을 해보면 더 쉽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끊어진 부분이 이 끝에 지금 형상이 있기 때문에, 자, 끝선을 요렇게 보내서 살짝 짧, 짧다, 그쵸? 살짝 짧게 지금 작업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요렇게 잘라서 해놓고 그 다음에 타원을 그리면 됩니다. 타원은 작업을 하실 때 원을 거의 대부분 그려져 있지만 그리다 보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정원을 그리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항상 중심, 가로에 한 점, 그리고 중심, 세로, 사분점에 각각 두 점을 꼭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각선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쵸? 그럼 만약에 이쪽에다가 얘들이 만나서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이 형상은 지금 이 앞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대각선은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이 큰 형상의 어떤 부분에 지금 빵 뚫려 있는 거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앞 이렇게 앞으로 오는 요 대각선 말고 이렇게 뒤로 빠지는 이 대각선에 지금 원이 걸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 형상도 지금 여기다 지금 그렸다, 그쵸? 숨은 선이 지금 여기 원통이 다 지나갔기 때문에 X라인을 하실 때 어떤 대각선일까 싶으면 형상이 그려지는 부분, 이 뒤쪽에 맺히는 부분이 이거다, 그쵸? 핑크색 교차점, 요것도 핑크색 교차점. 그리고 수평선으로 다시 한번 보내면, 그리고 X라인을 하실 때 이제 수평 수직을 해도 눌러도 되는데 지금 직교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꾹 누르고 한쪽으로 수평한 상태로 가면 수평선이 그어집니다. 엔터 눌러서 굳이 H하고 V하고 누르지 않아도 클릭하고 옆으로나 자 위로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면 직교가 켜졌을 때, 어, 얘들이 그 방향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이 너무 많은데 하나, 둘, 셋 중심만 지나가는 선을 자, 선을 좀 바꿔보면 중심선으로, 자, 여기가 지금 중심이다, 그쵸? 그러면 엘립스, 일립스 타원의 중심 센터를 찍고 센터 하나, 요거 세로, 요거 가로 요런 식으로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어, 요렇게 형상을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은 자, 타원이 지금 끊어지는 지점이 어, 끊어지는 지점, 끊어지는 지점 맞죠? 네. 끊어지는 지점, 음, 맞죠? 올라갔지? 어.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원을 그리고 나머지 선은 음, 요렇게 다 정리를 좀 해주고요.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사선입니다. 그런데 어, 자, 여기가 지금 막 원이 지금 근데 이렇게 마저 한번 그 모서리를 연결을 해보면, 자, 라인이 지금 끊어지긴 끊어지는데 어디서 만나는지 이게 정확하게 안 보인다, 그쵸? 그러면 여기 아까 우리 그 원이 끊어지는 지점의 끝선이 여기에 닿고 이 선을 그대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이 사선에, 사선에 요 지나가는 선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요 아래의 선이랑 요렇게 만나면서 요 선은 저기 모서리 끝에, 어, 끝에 요런 식으로 오겠죠. 그러니까 원이 약간 그 한쪽이 조금 절반이 채 안 되게 좀 이렇게 끊어지는 그런 형상으로 생겼고, 그 다음에 요 선을 그대로 연장하면 이 대각선하고 요런 식으로 이제 만납니다. 그리고 이 선은 지금 우리가 아마 그려놨을 거예요. 이 선이 아까, 어, 여기 끝에서 지금 만나는 이 선이다. 그쵸? 어, 요렇게 와서 또 한 바퀴 돌면서 이 모서리랑 만납니다. 그래서 이 지점이 모서리가 그 서로 이, 이렇게 해서 만나는 선이 아니고 이 선의 끝에 지금 이 그 부분에 모서리 끝이 지금 오기 때문에, 예, 그렇게 만나는 지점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모서리가 약간 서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 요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약간 여기가 지금 조금 까다롭지 않았나. 그리고 요거는 다 했으니까 지우고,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자, 선을 약간 정리를 해보면 트림으로 다 지우고요. 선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데 원래는 보통 모서리가 동일하게 이렇게 끊기는데 얘는 끊어지는 지점을 찾을 때 자, 이 끝 모서리가 지금 두 개나 왔습니다. 그쵸? 네. 요거는 어떻게든 우리가 자, 요 선의 끝 이거, 이거 요런 식으로 지금 한 바퀴 돌았다 보시면 되겠죠. 예, 요렇게. 그래서 이 선이 먼저 나오면 아무래도 요 끝선이 어디서 오는지 유추가 조금 어렵다면, 어, 바로 연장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살짝 요렇게 위로 올라간 형상입니다. 자, 나머지 선들 쭉 정리해주고 도면층 색깔로 다시 한번 다 바꿔주고, 음, 그렇게 하면 일단 큰 거 끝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숨은 선으로 바꿔서 지금 원 그려지는 부분, 원 <coughs> 여기도 뭐 약간 위에서 봤을 때 안쪽에 원통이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이것도 지금 원이 잘리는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물론 타원을 그리고 나서 내려도 되지만 항상 정원의 끝에서 해야 이게 맞는지 틀린지가 나오기 때문에 정원이 딱 떨어진 지점을 맞춰주시면 되고, 뭐 나머지 선 지금 다 올라갔다, 그쵸? 자, 이렇게 했을 때 자를 때는 아까 간격 띄우기 그 육 한 지점을 기준으로, 자, 트림, 요것도 트림, 트림은 이 선을 기준으로 다 잘라주시면 X라인이라도 빨리 끊어지고요. 자, 기준선을 정해서, 자, 기준선을 정해서 요렇게 하시면 되고, 얘도 밖에 외형선이 나오는 경우는 없, 아, 숨은 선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런 선을 할 때도 여기가 외형선이고 여기는 숨은 선이면 여기를 끊으면 다시 그려야 되고, 선을 끊을 때도 트림으로 중간을 끊으면 그냥 요거는 다시 안 그리고 연장만 딱 해주시면은 작업을 하실 때 선을 조금 쉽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그쵸? 나머지 여기도 마저 정리하고 지우면서 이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남아있는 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다 했다 그러면 여기 지금 특이한 치수 있나요? 어, 특이한 치수는 뭐 그냥 원의 그 유형을 만약에 찾는다면 그거하고 요런 중심 표시하는 거, 중심 표시는 해야 된다. 그쵸? 요렇게 중심 표시는 자, 이런 식으로 중심선을 같이 표현을 해주시고, 뭐 급하다 그러면 약간 그냥 그 그림만 약간 이렇게 당겨서 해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지금 그냥 딱 맞게 조금 떨어졌네요. 예. 여기도 중심을 얘처럼, 예, 직교가 안 풀린 상태에서 그립으로 그냥 이렇게 살짝 올리셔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요런 것들 표현하실 때, 그죠? 자, 여기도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length를 써도 줄여도 되고요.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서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건 그냥 length 써도 될 것 같아요. 디이 값을 마이너스 한 삼 정도 해서, 삼 너무 작네요. len D 마이너스 한 오 정도 해서 적당히 이렇게 자르면 되고, 뭐 적당히 이렇게 잘리면 되겠다. 그쵸? 자, 그런 식으로 하고, 배치에서가 최종 도면 그 도면을 이제 표시하는 거고, 요것도 좀 더 내는 걸로. 자, 중심선 더 끌어내고요. 자, 요렇게 다 했다. 그리고 치수선 약간 특이한 거는 뭐 특이하진 않지만 요런 식으로 밖으로 꺾인 선이다. 그럼 이거는 이제 계속 잘 하셔야 되겠다. 그쵸? dim style의 수정에 기호 및 화살표, 어, 문자의 아이에스오 표준입니다. 그쵸? 꺾인 선. 그리고 저거는 지금 밖으로 다 튀어나와 있다. 그쵸? 그러면 반지름 표시를 하고 밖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죠. 치수 밖으로. 자, 이 외에는 이제, 어, 거의 다 뭐 우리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다 했다 그러면 일단은 저장을 잘 하시고, 그죠? 기출문제 뭐 내가 이렇게 지금 체크해놨다 그러면 저장 잘 해놓고 이제 답안 파일을 열면 됩니다. 답안.
일단은 본인 검도가 제일 먼저 돼야 돼요. 본인 검도. 자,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이 답안 파일입니다. 거기 가보시면 일 교시 이 급 그 폴더에 가보면 답안 파일이 여기 있다, 그쵸? 문제 파일이 있고요. 답안 파일도 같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열어서 내 거에 맞춰보면 돼요. 근데 치수는 거의 대부분 맞을 거기 때문에 치수 레이어는 자, 가서 치수 레이어 끄는 거, 이제 레이어 끄거나 동결하는 거 이런 거는 우리 기본적으로 좀 잘 해야 됩니다. 자, 연습으로 그냥 할 때는 전구 모양 끄시면 되고요. 시험 배치에서는 이 동결, 동결입니다. 예. 자, 잠깐 꺼서 갈 거예요. 치수는 이렇게 잠깐 잠 끄고, 자, 얘네들만 데리고 갑니다. 쭈루룩 선택해서 컨트롤 C, 내 도면에 가서, 자, 그러면 내 도면 여기 있죠? 옆에다 컨트롤 V로 같이 붙이면 레이어를 똑같이 썼기 때문에 같이 와요. 자, 정답 도면만 선택해서 특성에 핑크색으로 또는 내가 원하는 색깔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룹 G 엔터 하고 주르륵 드래그 엔터, 그룹 G 엔터, 드래그 전체 선택 엔터. 자, 각각을 개별 그룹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같이 가서 비교해 보기가 편해요. 자, 무브로 꼭지점 잡고 요렇게 옮겨서 보시면 뭐 틀렸으면 밖으로 선이 튀어나오겠죠. 자, 이거를 먼저 해보면 사실 크게 검도를, 그죠, 할 필요가 없어요. 정답 파일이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검도를 한번 맞춰보시면 됩니다.